지난 주말 미국 뉴햄프셔 햄프턴 해변. 피서객들이 물놀이를 즐기는 바다에 소형 비행기 한 대가 기수를 낮추며 다가옵니다. 착륙을 하는가 싶더니 수면과 충돌해 고꾸라지듯 뒤집히면서 물에 빠집니다.
It's going down! A plane's going down! And it's crashed! And we all stood up, and there's the plane upside down, floating in the water.
비행기는 해변에서 불과 27m 정도 떨어진 곳에 추락해 자칫하면 해수욕을 즐기던 피서객들이 위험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추락 당시 비행기에는 조종사 한 명만 탑승하고 있었는데 다친 곳 하나 없이 멀쩡히 구조됐습니다.
And all of a sudden, the guy swam out, and it's like, wow, just thank God he's alive.
추락해 물에 빠진 비행기도 모래 위로 무사히 견인돼 주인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미국 교통안전위원회는 비행기 추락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BS 이홍갑입니다.
Dude, I got this on video. What the fuck?